예수님께서요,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몇 번 입성하셨냐 하면 총 8번 입성하셨습니다. 8번 입성하셨는데요. 어렸을 때 2번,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기 전에 1번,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총 5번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8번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실 때 오늘 본문은 맨 마지막으로 8번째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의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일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그때를 우리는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요한복음에 보면 종려나무라고 분명히 되어 있죠. 종려나무를 꺾어다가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종려주일부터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주일, 월, 화, 수, 목, 금, 토일까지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직전까지 고난주간인데요. 특별히 우리 신나는교회 성도님들은 이 고난주간 동안 비디오 게임, TV 시청, 인터넷, 여러 가지 오락들, 취미활동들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성경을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십자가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금요일 날, 예수님께서 죽으신 성금요일 날은 한 끼 정도 금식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며 그 고난에 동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누구인가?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인가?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첫 번째, 예수님은요, 외면당한 자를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외면당하는 자를 사용하시는 분이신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을 때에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나귀를 어떻게 구했냐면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맞은편 마을에 가면 나귀가 묶여 있는데 그 주인에게 주가 쓰시겠다 이야기하고 나귀를 가지고 와라. 제자들은 예수님 시킨 대로 그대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요, 아무 대꾸 없이 나귀를 주었습니다. 나귀를 두 마리 끌고 왔습니다. 본문에 보면 나귀가 두 마리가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 선택하고 타신 나귀는 어린 나귀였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에 나귀는 짐을 나르는 짐승이지 사람이 타는 짐승이 결코 아닙니다. 물론 평민들이 나귀를 타는 경우가 있었지만 대부분은 짐을 나를 때 또는 밭을 가를 때 사용할 때 그때 나귀를 이용합니다. 본문 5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멍에라고 되어 있죠. 멍에. 멍에가 뭐냐 하면 그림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무로 만든 건데요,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동물의 목에 매는 겁니다. 이 멍에다가 수레와 쟁기를 연결해가지고 짐을 운반하거나 또한 밭을 갈 때 사용합니다. 나귀는요, 정말로 사람이 타는 짐승이 아니라 이렇게 짐을 운반할 때나 밭을 갈 때 사용하는 짐승인데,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물론 성경에 보면 솔로몬 왕이 노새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 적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 32절부터 45절까지 보면 솔로몬 왕이 노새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는데요. 노새도요, 엄연히 따지면 당나귀가 아닙니다. 나귀가 아닙니다. 수컷 나귀와 암컷 말을 교배해서 낳은 잡종입니다. 크기는 말만 하고 외모는 나귀입니다. 이 노새의 특징은요, 힘이 세고 굉장히 일을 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다고 합니다. 근데 단점은 뭐냐 하면 평상시 주인이 잘 못해주잖아요. 그러면 노새가 마음속으로 가만히 생각하고 있다가 나중에 복수한대요. 되게 무서운 동물이죠. 그러니까 잘 대해줘야 됩니다. 노새가요, 이런 특징이 있는데, 솔로몬 왕이 노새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한 적이 있어도 그 누구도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 특별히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그냥 평민이 아니잖아요. 평민이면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평민이 아니잖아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한다. 왕들은요, 보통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말을 타고 입성합니다. 화려한 장식을 한 말을 타고 성에 입성하지 나귀를 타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나귀 중에서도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스가랴서 9장 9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얼마나 겸손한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나귀를 타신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 전까지는 귀신들이 또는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들이 당신은 혹시 메시아 아닙니까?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쉿, 조용히 말하지 마. 쉿, 조용히 말하지 마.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입성할 때는 예수님께서 만천하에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만왕의 왕이다 라는 것을 공포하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럴 때는 좀 말을 타도 괜찮잖아요. 말을 타도 괜찮은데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겸손이 무엇인지 사람들에게 지금 알려주시는 장면입니다. 아주 겸손히 겸손히 어린 나귀를 타면서 들어가셨는데요. 근데 성도 여러분, 어린 나귀는요, 사실 왕들은요 쳐다보지도 않는 짐승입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이긴 개선 장군들도 쳐다보지 않는 짐승입니다. 그 나귀를 타고 누가 예루살렘성에 입성하면 사람들이 조롱하고 웃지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 외면하는, 푸대접하는, 정말 볼품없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매우 매우 흡사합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왜 이 땅에 오신 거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증거하기 위함이고, 마음이 상한 자를 치료하기 위함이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함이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1장 21절에는 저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일반 사람들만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외면하고 무시하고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까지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을 때 어떤 사람을 만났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때로는 예수님이 아리마대 요셉처럼 부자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니고데모처럼 정치인도 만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이 외면하는, 모든 사람들이 등을 돌렸던 세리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세리 중에 마태를 제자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까이 가기만 해도 부정하다고 생각했던 몸을 파는 여인 창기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강도 중에 강도, 폭력범 중에 폭력범인 예수님 옆에 십자가에서 죽었던 한 강도를 구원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남자와 결혼생활을 했던 그런 여자도 다가가서 그런 여자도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외면하고 무시하고 소외시킨 사람들까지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자유와 회복과 구원의 복된 소식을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냐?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소외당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외면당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물으신다면요, 외면당하는 한 사람까지도 사랑하시고 돌봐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람들이 혹시 어린 나귀처럼 이 자리에 앉아있는 성도님들을 무시하고 외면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에 대해서 좋지 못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성도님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도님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소외당한 한 사람까지도 사랑하시고 돌봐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인격을 존중하고 배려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은요, 나귀입니다. 지금 나귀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제가 계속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보시면 똑같은 사건을 기록했는데 나귀가 한 마리만 나옵니다. 어린 나귀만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두 마리 나귀가 나오죠. 나귀와 어린 나귀. 여기서 나귀는 여러 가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수컷이다, 암컷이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신학자들은 암컷 나귀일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 보면요, 마태복음 21장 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역 성경에는 그냥 나귀와 나귀 새끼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표준 새번역 성경에는 어미 나귀와 어린 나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는 두 마리 나귀를 부르셨을까요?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탄 나귀는 어린 나귀잖아요. 어미 나귀가 아니잖아요. 왜 두 마리 나귀를 부르셨을까요? 그 이유는요, 섬세하신 예수님의 배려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동물이나 사람이나 어린 자녀들은요, 어린 새끼들은 어미를 떠나거나 어머니를 떠나면 그 마음속으로 굉장히 불안감을 느낍니다. 저희 막내 아기가 지금 한 돌이 약간 지났는데요, 엄마랑 떨어지면 굉장히 막 불안해해요. 엄마만 찾아요. 엄마, 엄마, 계속 엄마만 찾아요. 어린아이 습성인 것 같습니다. 물론 짐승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끌어다가 강제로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나귀와 함께 어미 나귀를 끌고 오셔서 어린 나귀를 진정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배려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짐승, 하찮아 보이는 짐승, 나귀 중에서 어린 나귀, 볼품없는 그 짐승 배려해 주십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걸작 중에 걸작인 사람, 작품 중에 작품 중에 작품인 성도님을 대할 때 얼마나 배려심을 가지고 인격적으로 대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요, 함부로 함부로 대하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요, 요한복음 9장 6절부터 7절까지 보면 실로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9장 6절부터 7절까지 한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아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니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어렸을 때 중고등부 학생회 다니신 분들 아실 거예요. 실로암 복음성가 정말 많이 불렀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지금도 기억하는데요. 정말 많이 불렀습니다. 기억나시죠? 실로암. 저는 이 실로암 사건 이야기를 성경 말씀 보면서 한 가지 큰 의문에 들었습니다. 어떤 의문에 들었냐면 6절 말씀에 보면요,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안 못 보는 소경이라고 예수님께서 침을 뱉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과 함께 진흙을 섞었습니다. 그리고 소경의 눈에 그 침이 묻은 진흙을 묻혔습니다. 느낌이 어떠십니까? 깨끗해 보이십니까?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예수님 너무하신다. 아무리 안 못 보는 소경이지만 인격적으로 함부로 대하는 건 아닌가. 성도 여러분, 누군가가 성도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면 기분 좋습니까? 하나도 안 좋잖아요. 아니, 어디서 침을 뱉어? 자식이 침을 뱉어도 별 기분 안 좋잖아요. 야, 조심해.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이 침을 뱉는 거예요. 침을 거의 뱉는 건 동일하죠. 아니, 진흙에다 침을 뱉어서 했으니까요. 이 장면 보면서 이해가 안 됐어요. 사랑의 예수님 맞나? 사람의 인격을 무시해도 유분수가 있지. 사실이요, 다른 건 몰라도 사람의 인격이 다치면 마음이 다치게 돼요. 아무리 사람이 친한 관계다 할지라도 농담으로도 인격을 다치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느 순간 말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그런 경험을 했는데요. 저랑 친한 1년 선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선배랑 이야기하다가 대학교 문제로 이렇게 시비가 붙었어요. 근데 그 선배는 저보다 공부를 좀 못했어요. 못해도 좀 한참 못했어요. 정말 못했거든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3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놀았습니다. 한 고등학교 1년, 2년, 3학년이 중요하잖아요. 전 열심히 놀았고 그 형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결과가 달랐겠죠. 좋은 대학교 들어갔고 저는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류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분이 농담 삼아 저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넌 대학을 그런 데 대학교 못 가?
농담 삼아 한 거예요. 근데 제 마음에 상처를 받아서 무려 20년 동안, <laughs> 20년 동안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20년 동안 그 사이에 금이 가서 물론 서로 이야기를 하고 전화통화를 하지만 그전처럼 관계로 회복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제 마음 가운데 인격이 상했기 때문에. 사람이 농담으로도 인격을 상하게 하는 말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인격을 상하게 하는, 모독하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장면이요, 사실은 예수님이 그 소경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장면입니다. 그 시대적 상황을 이해하면 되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그때 사람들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로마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지 않습니까? 로마가 많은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로마 황제는 자신을 신처럼 숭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신격화했죠. 그런 생각을 사람들에게 주입시키다 보니까 사람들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로마 황제의 침이 내 몸에 묻는 순간 나는 모든 질병이 낫는다, 치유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침은 만병통치약이었어요. 그 침이 내 몸에 닿는 순간 내 몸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로마 황제의 침을 맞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근데 이런 생각을 이스라엘 사람들 갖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침을 뱉었을 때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예수님, 더럽게 뭐 하는 짓이에요? 그렇게 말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 머릿속에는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행했는데 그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침이 소경에 묻었다. 이건 더러운 게 아니라 축복이라고 생각했어요. 야, 얼마나 소경을 사랑하면 직접 침을 뱉어서 소경에게 묻혀줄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주변에 있던 제자들과 사람들이 예수님께 더럽다고 반문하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은요, 인격을 무시하는 분이 아니에요. 아무리 천해 보이고 하찮아 보이고 볼품없어 보여도 예수님은 인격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고 섬세하게 배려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섬세하게 배려하고 인격적으로 대우했던 것처럼 성도와 성도끼리 서로 간에 인격적으로 대우해주고 섬세하게 배려해주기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사랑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라고 물어본다면 보잘것없는 존재의 인격을 존중하고 섬세하게 배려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나의 작은 음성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 늘 배려해 주시는 너무나도 좋고 좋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영광을 함께 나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꺾어다가 종려나무를 흔들고 그리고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바닥에 깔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습니다. 이 호산나 말의 뜻은 시편 118편 25절부터 26절에서 기원된 말인데요. 구원하옵소서라는 뜻이 있습니다. 구원하옵소서. 그리고 이 호산나라는 말은요, 어느 때 주로 사용되냐면 승리와 기쁨에서 외치는 종교적 환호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것은 구원하옵소서, 구원하옵소서. 즉 이것을 쉽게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다윗의 왕 자손에게서 탄생할 메시아가 바로 당신이십니다. 우리는 당신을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이십니다. 라는 의미로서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하며 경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을 때에 예수님과 거의 동일하게 경배를 받았던 존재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환호성을 들을 때 그 자리에 함께 있고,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예수님과 영광을 함께 가장 많이 누린 존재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12 제자일까요? 예수님을 늘 쫓아다니던 무리였을까요? 아닙니다. 누구냐면 바로 어린 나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때 자연히 나귀를 볼 수밖에 없고, 예수님이 지나갈 때마다 막 사람들이 환호하고 영광을 돌 때마다 그 자리에 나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 영광을 누릴 수 있었던 겁니다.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는 수고를 했을 때 그가 평생 동안 받아보지 못한, 앞으로도 받지 못할 영광과 환호성, 박수를 받았습니다. 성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나귀에게 누가 환호성을 지르겠습니까? 누가 박수를 치겠습니까? 주인에게 매를 안 맞으면 다행이죠. 근데 나귀는 예수님을 태웠다는 이유만으로 예수님과 같은 영광과 경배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요, 놀부가 아닙니다. 놀부가 아닙니다. 심술궂은 욕심쟁이가 아닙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리는 영광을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성도들과 자녀들과 함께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을 암송할 수 있었으면 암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약성경 250쪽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이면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후사가 무슨 뜻이냐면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상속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공동 상속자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공동 상속자가 될 수 있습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그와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다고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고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나 흥분된 말씀 아닙니까? 벌레 같은 나에게, 정말 미천한 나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하나님의 상속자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누릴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도 우리 가슴을 흥분시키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냐? 너무나도 귀하고 존귀하게 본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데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입니다. 고난 없는 영광이 없습니다. 고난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이 없습니다. 고난을 받아야만 영광을 누릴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직장에서 예수 믿지 않는 상사들에게 놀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예수 믿는 사람들 왜 그래? 놀림 당할 수 있습니다. 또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가족에게 심한 모욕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시아버지, 시어머니, 가족들, 예수 안 믿는 가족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또한 억지로 제사들에게 만들게 하는 그런 아픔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학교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 성도 여러분, 그 고난 뒤에 반드시 영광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영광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너무나도 멋지고 너무나 아름다운 영광이라고 합니다. 현대그룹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울산 현대에서 일하는 한 직원이 있었습니다. 이 직원이 부장님에게, 평사원이 들어간 지 얼마 안 되는 신입사원이 부장님에게, 높고 높은 부장님에게 하루는 건의를 했습니다. 부장님, 제가 예수를 믿는데 주일날 계속해서 일을 시키시는데 저는 주일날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가기 때문에. 부장님이 단칼에 잘랐어요. 나가! 안 돼! 부장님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찾아갔어요. 또 찾아갔어요. 그리고 이제 최후 마지막 찾아갔을 때 일입니다. 부장님에게 또 말했어요. 간절히 부탁했어요. 부장님, 제발 부탁합니다. 제가 평일에는 열심히 일할 테니까 뭐 지금이야 괜찮지만 15년 전, 20년 전에는 한국 주일날 나가도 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평일에는 야근까지 할 테니까 주일날만큼은 종교생활 하게 해달라. 근데 부장님이 평상시에 단칼에 자를 때 부장님이 승인해줬어요. 그래, 주일날 교회 나가. 교회 나가는데 기쁨도 잠시, 영원히 나가. 영원히 나가. 이건 그만두라는 얘기죠. 그래서 잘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백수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이제 직장 어디를 구해야 되나 고민하면서 이제 직장을 구하고 있을 때 똑똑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노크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문을 열었더니 누구냐 하면 자기가 잘랐던 부장님이었습니다. 근데 이 부장님이 덜컥 그 평사원 손을 잡으면서 존칭어를 써가면서, 제가 그분의 성함 모르겠는데, 이군 제발 우리 회사 다시 와주게나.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절 그만뒀는데요. 아, 부탁이야. 내가 실수한 것 같아. 자네가 얼마든지 주일날 할 수 있도록 내가 기회를 주고 또한 평일에도 야근 할 필요 없어. 그냥 편하게 일만 해줘. 그러니까 제발 다시 우리 회사 와줘. 이 부장님이 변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정주영 회장이 살아있을 때 거의 정주영 회장은 현대그룹에서 신처럼 숭배받던 존재 아니겠습니까? 정주영 회장이 현대그룹 계열사 직원들에게 공모전을 했어요. 어떤 공모전이냐면 신소재, 차를 가볍게 하면서도 또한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신소재, 그 신소재에 대해서 공모전을 했는데 이분이 1등을 했어요. 근데 이 정주영 회장이 직접 이 회사원을 만나기 위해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보통은 임원을 시키는데 너무나 너무나 기가 막히게 잘 써가지고 정주영 회장이 직접 내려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회사 사원을 부장이 잘라버렸잖아요. 그 사실을 알면 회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장이 막 찾아오는 거예요. 제발 자네가 해달라면 다 해줄 테니까 우리 회사 다시 입사해달라고. 결국 그 직원이 다시 그 회사 입사했고 아주 그냥 승승장구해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 간증을 들었는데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광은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큰 영광입니다. 이거는요, 빙산의 일각입니다. 천국에 가셨을 때, 천국에 입성했을 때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큰 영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와 함께 영광을 나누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 누구인가? 첫 번째, 외면당하는 자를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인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 영광을 함께 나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도 좋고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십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오락과 인터넷, 영상 매체를 좀 줄이시고 성경 말씀을 깊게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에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예수님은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예수님은 과연 누구인가? 예수님은 누구인가? 깊게 묵상해서 이번 한 주 동안 예수님과 은밀한 대화를 더욱더 나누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게 깊게 체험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